여자분들한테 궁금한 거 있어. 요즘에 그 패션 있잖아. 언더붑 패션, 밑가슴 보이는 패션들 있잖아. 그거 여자들은 어떻게 생각해? 본인들이 입을 수 있어? 날씬해야 합니다. 못합니다. 별로야. 응, 아니야. 몸매가 돼야 입지. 못 입. 아, 그러면 다른 질문을 다르게 해볼게. 본인들이 입으라면 입을 수 있어요는 일단 아닌 걸로, 아닌 걸로 됐는데, 길거리에 그런 사람들이 보인다라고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? 번화가를 갔더니 여자들이 그렇게 입고 다녀. 그런 여자들을 보면 어떤 느낌이 들 것 같아? 같은 여자 입장에서? 미친 것 같다. 또라이다. 쯧쯧쯧 이러고 보고 지나갈 것 같다. 그냥 벗고 다니지. 나는 솔직히 그냥 길거리에 그렇게 돌아다니는 사람이 있다? 라고 하면은 무조건 눈이 갈 것 같아. 물론 그냥 보기 좋긴 할 텐데 저러고 어떻게 다니지? 제가 생각해보니까 보기 좋은 것도 아닌 것 같아. 민망할 것 같아. 근데 솔직히 마주쳐 본 적이 없으니까 내가 어떤 반응을 할지 도저히 상상이 안 된다라고 해야 되나? 선글라스 추천. 관종 내지 또라이. 인스타나 페북 보면 이쁜 분들만 그렇게 입으시니까요. 아직 인스타 페북에서도 본 적이 없어. 난 연예인들 공항 패션으로밖에 본 적이 없어. 어쨌든 결과적으로 여자 입장에서는 가히 충격적이다 인 거고, 남자 입장에서도 충격적이다 인 거지. 이쁜 사람이 하면은 여신 비슷하게 보일 것 같고, 그에 반해 몸매가 안 받쳐주는 여자분이 무리하게 구사하면 위험할 수도 있는 패션이라고 생각해요. 근데 이거 맞는 말이야. 일단 몸매가 안 좋은 사람이 입으려고 하면 솔직히 여자들도 아, 저 사람 왜 저래? 왜 저렇게 입지? 라고 할 거잖아? 남자 입장에서는 더더욱 심하게 다가올 테고, 그 느낌이. 근데 이쁜 사람이나 뭐 몸매 괜찮은 사람들이 입으면 여자들도 헉, 왜 저래? 라고 하면서도 이쁘면은 또 눈이 또 가겠지? 아무튼 현실에서 본 적은 없는데 이제 곧 생길 것 같아. 이번 여름에 좀 사람들이 입고 다닐 것 같아, 왠지. 그래서 한번 생각해봤어. 그런 사람들을 만나면 내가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이며 어떻게 해야 맞는 것이며 실제로 만났을 때 내가 얼마나 꼰대처럼 보일, 스스로 내가 꼰대가 될지 아닐지 궁금한 거지. 그리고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저렇게 입는다라고 하면, 아, 그렇게 생각하니까 좀 더 그렇네. 뜯어 말리겠네 내가. 아무튼 궁금했어요. 그리고 지금 방금 잠깐 얘기한 거 아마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 <laughs> 좋았다.